내 브러쉬가 꽃이 핀 애들이 몇 개가 있고
<laughs> 하면 여기 파운데이션 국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아우 찝찝해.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시호입니다.
둘 다 시커매. 왜 이렇게 시커먼니?
<laughs> 저는 늘 약간 시큼시큼한 느낌으로.
아니, 어저께 강철쌤한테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뿌리펌이 기똥찬 게 있다면서 3시간이면 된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5시간 걸렸어.
<laughs>
나는 솔직히 파마 같은 거 이렇게 딱 내가 원하는 거 골라가지고 탁 갖다 끼웠으면 좋겠어.
맞아. 저도.
<laughs> 그죠?
메이크업도 뭔가 이렇게 마스크팩처럼 이렇게 촥 하고 이렇게 촥 떼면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일 안 하고 싶나 봐. <laughs>
<laughs>
브러쉬를 세척하는 법, 그리고 수분 라텍스를 세척하는 법, 이런 거 조금 알려드릴 텐데, 근데 쉽진 않아. 너 어떻게 세도 어떻게 해요?
근데 일단 섀도우 브러쉬나 이렇게 플랫한 브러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약간 이렇게 결 방향대로 해주는 게 사실 좋거든요. 다들 이렇게 해서 얘들이 이렇게 다 꽃이 피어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 애들이 그렇게 빨아가지고 내 브러쉬가 꽃이 핀 애들이 몇 개가 있고, 특히 문제는 아이라이너 브러쉬랑 립스틱 브러쉬 그렇게 쓰잖아?
꽃다발, 꽃다발.
눈 메이크업 할 때 아프고 입술 할 때 이게 이렇게 매끈해야 되는데 옆에 까슬하게 나와 있으면은 이게 삐진다고.
맞아요.
이게.
애들이 근데 빨아주면은 되게 깨끗한데 애들이 이렇게 활짝 꽃이 펴 있어가지고 이렇게 꽃다발을 만들 수 있는 진짜 이렇게 잘 모양대로 브러쉬를 청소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가 세척을 막 하면은 너무 얌전하게 해서 그런가 이게 하얗게 되진 않거든요.
맞아요. 막 흰색이 되진 않아요.
근데 우리 스태프들이 하면 하얗게 돼.
네.
희한하대.
근데 애들이 금방 너덜너덜해져요. 이런 라텍스를 빠실 때 원래 절대 뜨거운 물에 빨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 라텍스를 빠실 때
애들 뜨거운 물에 빠는구나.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너덜너덜해지는구나.
삶듯이 애들을, 왜냐면 얘네들이 라텍스 성분들이 뜨거운 물에 빨면은 얘네들이 금방 너덜너덜해지고 부들부들해져요.
뜨거운 물 금지.
애들 막 이렇게 빨면은 이렇게 열기가 이렇게.
어쩐지.
근데 이제 너무 차가우면 사실 얘네들이 유분기이기 때문에 막 잘 빠지지 않거든요. 미지근해서 조금 살짝 찬가 싶은 정도로 빨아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미온수로도 안 빨아요. 그냥 약간 미지근한 느낌 정도로.
네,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하긴 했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저희도 집에서 세면대에서 하지 이렇게 하진 않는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간단하게 어떤 방법만 보여드리고, 리얼을 위해서 위에 이렇게 물이 나오는 곳에서 세면대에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죠?
네.
요렇게 비누, 그냥 기본 비누. 왜?
샴푸.
난 비누로 하는데? 너 샴푸로 하니?
네, 얘네 털이잖아요.
난 그래도 비누로 하는데?
어, 그래요?
응.
저희는 다 샴푸로 하는데. 왜냐면 이거 털로 하면 얘네 유분기가 많이 없어서 얘네가 많이 뻣뻣해지거든요.
그게 좋아서.
아, 진짜요? 근데 그러면 더 빨리 꼽혀요, 대표님.
응. 그래서 많이 사잖아.
아.
난 비누로 해.
비누로 쓰시는구나.
이거 작은 브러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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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작은 브러쉬도 물 묻혀가지고 이렇게
아, 근데 사실 저희가 대표님이 브러쉬 빠는 걸 볼 일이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살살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빨지. 흐르는 물에다가. 고인 물에 빨진 않아요. 흐르는 물에 빠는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수건에다가 해요.
<clears throat>
원래는 이제 마지막에 수건에다 하는데 얘를 빨 때 이렇게 손으로 모양을 쫙 잡아줘.
쭉 잡아줘야 돼.
이렇게. 이봐, 이게 애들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빨아가지고 이게 다 까스레 일어난 거야.
마르면서 살짝 모양이 조금 더 잡히기는 해요.
이렇게 빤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수건 위에 그대로 놔서 햇볕에 말리게 되면은 얘네가 더 일어날 수 있고 뭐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늘에다가 이렇게 말려요. 그럼 다음날 아침에 말라 있거든요. 그럼 다시 이렇게 뽀송한 브러쉬가 되어 있는 거예요.
맞아요.
시호쌤 해봐봐요.
저는 이거 조금 대표님이랑 빠는 방법이 틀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애들한테 알려주는 게 여기 위로 물이 넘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본드로 접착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대가 나무예요. 그래서 얘네가 물에 많이 닿으면 나무가 불고 이 겉에 있는 브러쉬들이 이렇게 벗겨질 수가 있어요. 브러쉬를 빨 때는 여기까지만 물이 닿을 수 있도록 최대한, 그리고 여기 안으로 물이 들어가면 얘네가 나중에 이렇게 빠져요. 그리고 브러쉬도 너무 뜨거운 물로 씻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얘네도 이렇게 미지근한 물에 묻힌 다음에 이 상태에서 저희는 샴푸로 빨거든요. 저는.
이게 인모랑 인조모랑 달라가지고 이제 그런 비누로 하면 좀 풍성해지거든요.
맞아요.
모가. 나 그 풍성한 게 좋아가지고.
이 결 방향으로 왔다 갔다를 해주면은 얘네가 거품이 나요. 그러면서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비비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사실 헹굴 때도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살짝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헹궈주는데, 이렇게 한 상태에서
<laughs> 시호 진짜 웃겨.
깜짝 놀랐어요.
시호 입술 닦은 거?
<laughs> 그죠?
<laughs> 좀 전에 시호쌤 햄버거 먹어가지고. 햄버거.
맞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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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빨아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컨실러 브러쉬를 이제 비누로 빨아주는데, 얘네는 근데 액체가 발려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진짜 깨끗이 빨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네를 빨 때는 물을 묻혀서 비누로,
인조모만 비누로 하는구나.
네, 인조모를 비누로 이것도 이렇게 결 방향으로 이렇게.
그리고 비누가 가운데가 패여 있어요.
맞아요.
<laughs> 나중에 뚝 끊겨. 그래서 가운데만 계속 써가지고 가운데가 다 패여 있어. 비누는 뭐 그냥 좋고 나쁘고 그런 거 없이 향이 많지 않은 거 그런 거 깨끗한 거 쓰는 편이에요.
맞아요. 세수비누. 얼굴에 닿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수비누로 그냥 향이 많이 없는 세수비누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파운데이션이 비누에 계속 묻어가지고 어느 정도 깨끗해졌는지 여러분도 아실 수 있어요.
저희는 이걸 매일 해요, 매일. 그 로션 잘 발라줘야 돼.
맞아요.
주부습진 생겨, 주부습진. 맨날 여기 습진 생겨가지고.
하면 여기 파운데이션 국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희열을 느끼는.
특히나 컨실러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모양이 잘 잡혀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결대로.
결대로 이렇게 빨아줍니다.
얘네를 이제 마음이 급하다고 막 하는 게 아니라 흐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짜주는 것도 중요한 게 잔여 파운데이션이랑 약간 비눗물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거를 잘 봐가면서 얘네들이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계속 헹궈주는 거예요. 얘네는 저희가 막 이렇게 사이사이를 닦을 수 없기 때문에 쭉쭉 짜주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모양을 잡아주면서.
아니 이제 뭐 짜파게티 어떻게 끓여? 짜파게티를 사천 짜파게티를 만들 수 있는 방법 기가 막히더만. 처음에 물을 끓일 때 있지. 내가 한 숟갈의 마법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는데 조만간에 그 요리 그런 거 한번 하면 좋겠. 이게 있잖아. 그게 요리라는 게 어려울 필요가 없어요.
귀여워.
그 명란 파스타를 하는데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물에다가 쪽 해도 파운데이션이 더 이상 안 묻어나는 깨끗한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
들어봐. 그 명란 파스타.
<laughs> 아니, 촬영도 해야죠.
<laughs> 그 명란 파스타를 딱 하고 나서 해보세요. 맛있어.
전 대표님이 해주는 거 먹을래요.
나는 요거는 옛날에 내가 이제 스텝, 저도 스텝이 있었잖아요. 스텝 때 할 때는 흐르는 물은 마지막에 썼고 요런 볼 하나 준비했었어.
아, 진짜요?
이거 난 어떻게 했냐면 샴푸거든요. 일반 샴푸. 샴푸에 이렇게.
<laughs> 유분이 너무 많아서. 이게 너무 유분이 많으면 떡이 많이 지면 한 번에 샴푸가 <laughs> 거품이 안 나요.
그리고 한꺼번에 많이 빨 때는 여기다 풀었었어. 이게 지금 물이 되게 많긴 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샴푸 좀 할 게 많잖아요, 브러쉬가. 여기서부터 푸는 거야. 이렇게 보이죠?
맞아, 맞아. 물 쬐끔만 해가지고 자작하게 해서 약간
자작하게 해서 이 지금 물이 많긴 해요. 자작하게 해서 여기서부터 마치 샴푸를 풀어주듯이 브러쉬도 풀고 같이 이렇게
한 진짜 샴푸가 그냥 브러쉬 모가 조금 담긴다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뺐었어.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아우 찝찝해. <laughs> 이렇게 해서
샵에서는 그런 기계 안 쓰세요? 그 브러쉬 요즘 세척 기계.
그런 기계로 하면 무조건 꼽혀요.
어, 브러쉬.
그러니까 이렇게 끝을 짜요. 이렇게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한 다음에 그다음 끝을 모아요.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뽑아주는 그대로 이렇게 쫙 뽑은 다음에 매일 저녁에 일 끝나고 나면은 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수건 있잖아요. 그럼 수건이 그냥 그대로 말려. 그대로 말리면은 아침에 브러쉬가 예쁘게 돼 있어서 이 상태로 하면 딱 잘 펴져 있어요. 물 양을 조금, 샴푸를 많이 해가지고 그 다음번에 이제 헹굴 때는 물 양을 많이 이렇게 그런 식으로.
아, 그리고 섀도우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된 거 아시죠, 대표님?
유분이 많이 묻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영롱함을 잃어버린 펄 섀도우들.
눈에 계속 쏘다 보면 눈 위에 유분들이 계속 묻게 되면 분명히 얘는 핑크였는데 약간 위에 브라운처럼 이렇게 끼잖아요.
맞아요.
네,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게 막처럼 위에 유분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저는 살짝 이렇게 테이프로 걷어내주거든요. 얘네가 특히나 쉐딩 옆에 있으면 애들이 피해를 엄청 많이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어두워져 있으면 얘네를 보이시나요? 아까보다 점점 영롱해지는 요 아이들? 그러면 이렇게 유분기가 묻어있는 아이들이 걷어지거든요. 얘네들을 하나하나 다 유분기를 제거해줘야 돼요, 여러분. 영롱함을 되찾을 수 있도록. 근데 사실 저희는 이거는 진짜 유분기가 너무 많을 때는 이렇게 하고요.
저는 급할 때는 그냥 스파츌라로 긁어요.
오, 맞아요. 그렇게 하기도 하고
스파츌라 있잖아요. 스파츌라 있으니까 위에 사삭 긁어가지고.
요게 이렇게 테이프로 제거한 거거든요. 이렇게 반짝반짝. 그리고 저 너무 급하면 이 섀도우 브러쉬 있잖아요. 안 쓰는 섀도우 브러쉬로 위에를 다 이렇게 털어줘요.
아, 그거 안 털릴 때 있잖아. 매핑되면 그게 안 될 때 있거든. 아예 그 섀도우가 브러쉬가 먹지를 않을 때 있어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서 그때는 긁어야 돼요.
맞아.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샥샥샥샥샥샥샥
가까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밑에가 지금 껴져 있고 위에가 다시 제 색깔 찾아가는 거.
밝은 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긁어줘야 돼. 그래야 제대로 된 빛과 섀도우를 쓸 수 있는데 저거 어차피 뭐 되게 좋아하는 거 아니면은 다 못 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대부분 다 못 쓰는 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쓰다가 안 쓰면 더 그렇게 되니까 긁어서 쓰는 게 더 좋고, 나중에 또 그것도 해드릴게요. 그 섀도우 깨졌을 때 섀도우 그 다음에 섀도우 복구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오, 너무 좋아요. 복구하는 법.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무튼 우리가 여기서 브러쉬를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세면대에서 세척하는 걸 같이 보여드리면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 화면이 바뀔 거예요. 뿅!